이거 달리면은 쬐끄맣잖아.
예, 그건 또 달라요.
다 밑에 달렸네.
예. 예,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이 지역이 어디입니까?
예, 충남 서산입니다.
충남 서산이야.
서산. 예, 예.
이 지금 감자 품종이 뭔데 이렇게 꽃이 예쁘게 폈습니까?
이거는 참, 이 설봉.
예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참, 이거 참 얘기.
예. 설봉과 유사한 품종인데 아직 신품종이 돼가지고 아직 그 오픈할 감자가 아닌 것 같다, 그죠?
예, 예. 예. 예, 예, 예.
이름에 대해서는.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자란 상태로 보면 아주 이렇게 그 뭐 밭 관리도 잘 하시고 이게 그 작물이 아주 싱싱하게 자란다, 그죠?
예. 예, 예. 예. 예, 예.
예. 지금 이거 올해 이제 이 품종은 처음 재배하셨다, 그죠?
예, 예.
신품종이 돼가지고 많이 재배한 품종, 이 지역에도 그래 많이 재배하는 품종은 아니다, 그죠?
예. 그렇죠.
예, 국내에서 이렇게 많이 이제 재배 안 하고 신품종인 것 같다, 그죠?
예, 예.
그 지금 이 재배해 보니까 작물 그 성장하는 그런 형태는 어떻습니까?
아, 강합니다.
강해야.
예.
예, 이게 만생이 되니까 자기 생명이 강하다, 그죠?
예. 예.
그 심는 시기가 늦었는가요?
요게 한 4월 5일경에 심었어요.
일반 재배보다 좀 늦다, 그죠?
예.
이렇게 저 감자가 아주 그 꽃이 만발해 있는데, 예, 이렇게 꽃이 이제 많이 피어 있다 보니까 생육이 좀 더딘 것 같고 환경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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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지금 올해 여기 다르게 뭐 특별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는가요?
특별하게 관리하는 방법 없고요. 이제 이 가무니까 이 물을 많이 댔어요.
예. 예.
물을 여러 번 댔어요.
아, 그 스프링클러 가지고 물을 많이 주시고, 여기 지금 여기 지상부에 엽면 시비는 몇 번 정도 했습니까, 이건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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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면 시비 어제 했고요.
예.
어제 처음으로 시작했어요. 엽면 시비.
아, 어제 처음으로, 예.
예.
지금 이제 생육 단계, 중반기로 이제 접어드는 과정인데, 이렇게 되면 아직까지 구가 잡힌 거로 봐서는 이 생육이 더 왕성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예, 예, 예.
예, 생식과 성장을 동시에 한다면, 어제 쓴 건 어떤 걸 썼습니까?
예. 어제 이제 칼슘제하고 이게 저기 뭐야, 그 역병약인가?
예.
그 진딧물약하고 그렇게 섞어서 줬어요.
예. 예. 그래 하실 거예요. 예.
예.
지금부터 이제 이게, 골드 칼라를 쓰면 잎 두께와 그 생육을 왕성하게 해서, 식물을 많이 도와줄 것 같거든요.
예. 예. 예, 예,
예, 그 지금도 잎이 두꺼운데, 이 부분을 더 도와준다면 이게 굴을 키우고, 이거 어째도 그 품질 상품성을 판매하는 소비자에 갈 때까지 상품 품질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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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알도 크고, 단단하고, 그리고
예.
맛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
예.
그런다면 우리 황금알농법의 골드 칼라를 하신다면 상당히 여기는 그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
예.
그 지금 마늘에는 지금 그 우리 그 황금알농법을 그 하셨는가요?
아, 예, 했습니다.
예, 그때는 상태가 어떻습니까?
지금은 저기 그 <clears throat> 물 관리를 좀 잘못해가지고 물이 없었어요.
예,
물이 없어가지고 한참 가물을 때 그 물 주는 시기를 늦춰버린 게 조금 생육이 부진합니다.
예, 예.
지금 생각보다.
비대기에, 그죠?
예,
한참 수분이 많이 필요할 때 그때 수분이 좀 부족했다, 그죠?
예, 예,
감자는 여기는 시스템이 잘 갖춰지가 있어 가지고 수분 공급을 충분히 한다, 그죠?
예, 예,
요렇게 잘 해주신다면 그 지금부터 여기 이제 생육을 제대로 갖춘다면 그 만작할 때까지 예, 상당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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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
예, 그래 우리 황금알농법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
예, 예, 지도 편달 많이 좀 해주십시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.